에, 카라반이 기가 막힙니다. 예전에 을왕리에서 봤던 그런 카라반이 아니에요. 다섯 명은 넉근되겠어요. 여기 한 명, 여기 아이 두 명, 여기 아이 두 명, 그다음에 이렇게 있고.
예, 오늘의 Mimi의 저녁은 시저 쇠고기와 참치. Mimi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다리 한 짝은 왜 빼고 있는 거야, 저러? 너무 웃겨.
응?
다리 한 짝 빼고 있는 거 봐, 저거.
타짜요, 타짜. 고수도, 고수업, 그 아줌마들 고수업 치는 자세 아니요, 저게. 밑장 빼기, 어? Mimi. 먹어. Mimi. 아빠 가. 어? Mimi 아빠 간다. 아빠 간다고.
농성이야.
미모. 위로 위로 위로.
저쪽.
미모 앉아.
Mimi 앉아.
엎드리면 왜 하지?
아까. Mimi.
귀여워.
엎드려. 앉아. 미모 집. 미모 집 어딨어?
집, 집, Mimi 집, 띠리.
미모 집 어딨어? 아, 거기 집이야.
거기가 집이야. 어?
미모 일로 와.
Mimi 집은 평화시장역 이 번 출구지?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죠.
음.
와, 팬더 집이 없으니까 저길로 가네, 집을.
그, 그러니까.
<laughs> 미모 앉아. 어, 눈빛 봐.
개구리, 개구리. Mimi 잘 잤죠? 잘 잤죠? 잘 잤죠?